2025년 9월 14일 오늘은 한국예술문화명인 충청지회 제6회 충청지회 명인들 전시회 왔습니다. 충청지회가 사실은 깊은 예술인들이 많이 계시죠. 우리 명인 중에서도 국가 문화재급 그런 예술인들이 많이 계시죠. 이게 서복수 선생님, 제가 잘 아는 분인데 이미 국가 명장으로 선정되어 있고, 뭐 명인뿐이 아니라 대단한 실력을 갖추신 분이신데, 석공 각종 여러 종류의 돌들을 가지고 두꺼비를. 다음은 보령돌인가요? 김일환 선생님. 김일환 선생님. 벼루. 김일환 선생님만의 독특한 벼루 문양이 따로 있죠. 충청지회장님이신 최차열 선생님. 최차열 선생님은 원래 한국예총의 충청지회장도 하시고 하셨던 분이신데 지금은 이제 명인에 다시. 이건 맥간공예, 맥간, 보리맥자, 맥간공예인데 보리대공예라고도 그렇죠. 맥간공예를 가지고 이렇게 생활소품, 생활용품. 이 맥간이라는 게 보리대, 보리 목에 윗부분을 보리가 익기 전에 이 부분에 대를 따서 그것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풀로 붙이고 워치를 하고, 이런 맥간공예. 어찌 보면 나전칠기 공예 같기도 하고 그렇죠. 김경자 선생님의 화해.
장비가 이런 장비까지 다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 거죠. 대단하십니다. 아, 백영국 선생님. 전통 서각 명인 백영국 선생님. R13이면 일기신가 보네요. 백영국 선생님. 자, 이전실로 전실로 가볼까요? 김혜숙 선생님이십니다. 플라워 아트. 색실로 감아서 만들었네요. 장영길 선생님 사진작가. 네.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백한선 화해 작가, 화해 명인 선생님. 백한선 성전화해네요. 성전화해가 뭔지 아시죠? 네. 안광호 선생님. 한식 창호. 창호라면 문자는 소목, 문자 하시는 분이시죠? 이쪽에 최명규 선생님, 문인화, 정가푼 선생님, 토종 소금이죠? 전통 제염. 네. 여기 제3전시실에
근데 이게 명인들이 어울려져야 돼. 예를 들어서 이제 기독교 꽃꽂이에서는 예를 들어서 십자가를 갖다 놓고 이렇게 한다든지.
주경자 선생님이십니다.
마침 같이 이제 불교이다 보니까 부처님 앞에다가
53솔 모시배에
이거는 향로예요, 향로.
술을 놓아서.
네. 와봐요. 군수 되려고. 와봐요.
왜 떨어져가지고 사람 속 썩였어. 태안군에.
충청지회 하면 최설희 선생님 목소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외할배 쪽인데 명인님이 이제 그 소를 노예로.
우리 차 선생님이 이제 기도 열심히
예.
제 작품 이런 거 안 보셨지?
하셔야
네.
네, 그러고 이분이
당선되시고.
이 앞에서 서보세요.
조각인데 진짜요.
여기?
유튜브 동영상 촬영이에요.
조각 자체가 예뻐요. 미술대전 가도 항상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게 사실 제일 밑적각이라서 좋아야 돼요.
건강 회복 다 되셨다니까 더욱 축하드리고 이 작품 소개 좀 잠깐
우리 임신자 선생님이 이제 명인을 심사 받으실
예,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때
해드릴게요.
예.
예.
박사과정 논문 쓰고 계실 때였어요.
이 작품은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그래서 내가 원고를 다 보내놨어요.
예.
1700장.
근데 이제
1700장.
예, 1700장이 다 이어진 건데,
이 성경모양을 해가지고 불단에 하는 거
예.
우리나라 전통 오방색이라 해서
이제 기독교에 하는 게 있거든요.
예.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전통 오방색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 부분을 했는데
예, 예.
예, 다른 건 이제 또 간색이 많이 들어갔지만
근데 이 부분은
예.
그래도 그렇게 들어가서 그 방위를 가르치고,
색인데 사실 물에다 조각을 이렇게 한다는 게 제가 논산에서 왔는데요.
예.
태안에서 나중에 이 생각을 한번
동서남북,
예.
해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방위와 계절을 가르치는
동솔운동장에다가 이런 거를 세워놨어요.
예, 예.
건데, 이 가운데 노란색은 그 옛날에 황자, 천제나
예, 예. 그러니까 애들도 좋아하고 논산에서
황제.
황제가 입었던 그런 옷들이
예.
이분이
노란색이었었고, 다른 사람들은 못 하는데 그건 이제
중앙 중심이니까. 예.
이거는 이게
노란색은 벽사라고 그래서
예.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 가진 나쁜 잡것들 다
이게 빼요.
예, 예.
물리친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세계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만 특별하게 더 오방색을 중요시해요.
이게 있으니까 이거 이렇게 빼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엮어서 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분이 계룡, 여기가
이 바느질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사선이라서 이게
그렇죠, 그렇죠.
논산, 여기도 논산.
반듯하게 맞추기가 힘들어서.
예.
근데 여기는 논산
그래서
크기를 다 달리해야 되니까.
대장간이라고 해서 아버지 때부터 대장간을 하시죠.
예. 그래야 이제 이게 한 장씩 다 나오니까.
예, 예, 이걸 다 종이가 뜯어서 이렇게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목.
500호.
이건 상상의 동물은 기지만
예.
탈락한
그래도 그렇게 다 옛날 어른들이 하고
이분은 형제예요.
예.
계셨던 것 같아요.
유선배, 유선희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거기에 좀 기반을 두고
형제가 다 대장장이에요.
예.
좀 만들었던 그런 작품이라서 이것들 보시면 엄청 좋아하셔요.
유부 동주 유시장 안에 이 대장이 있어요.
안으로 막 빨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 노란색을 이불에서
논산,
유부가
덮으면요
예.
논산에.
논산 연산에
승진한대요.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니 진짜로 승진한 분이
여기는
예,
계시는데 몇 년을 승진을 못하다가
논산, 여기도 논산인데
예.
노란색으로 이불을 해서 황금색으로 하면은 승진을 할 거다 소리를 듣고 노란색을 찾아서 이불이 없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맥을 이어온 대장이에요.
근데 유선이가 이분이 이제
찾다 찾다 나중에는 만들어서
예.
서천에 이제
해드렸는데 진짜 그 해에 승진을 하셨대요.
저도 오늘 당장 올라와서 노란 이불 하나 해야 되겠어요.
그런 그러셔요.
허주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관광단지 안에 이제 초청을
예.
우리 주경자 선생님이었습니다.
받았어요. 이 형제가 하고 있고.
네.
예.
근데 지금 전부 기계화하지 않고 지금도 두들기면서 하고 있어요.
옷이조각보.
근데 이런 걸 하나를 만들어내려면 3,000년의 고통이라고 해요.
예. 같은 쌈소리라도 이렇게 여기에다가
예.
전부 이제 이
아, 문이나 난을.
무늬 하나 딱 놓는 것도 난을 자수로, 동양
이 사람이 형은
그렇지.
자수로 놓으면, 우리 전통 자수로 놓으면
하대 동대를 나왔어요.
예.
이
그래가지고
그 멋이,
작품이 틀려져요.
대기업으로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예, 가치가 달라지네.
그렇지요.
이게
네.
네, 그리고 이 위에다 놓기는 조금 저 두꺼운 부분이 있어서 어려운데 쌈소리에다 놓기는,
인간극장에 책이 많이 나왔어요. 대장간
난도 직접 치신 거 아니요?
예, 그렇죠.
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보기도 좋고 작품 값어치가 조금 더 나갈
당신은 뭔지 알죠? 옛날에 방울레를 안 하다가
예.
것 같고.
말렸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기도 그 일일불독서도
예.
아까
예.
쌈솥 위에다가 수를 놨잖아요.
오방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아, 그러니까 봤어요.
일부러 그렇게 제가 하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저는 쌈소로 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들어가야
예. 예. 예.
이게 노숙에서
사람들이 볼 때도 쌈소로 하는
예.
나왔어요.
사람은 저 위에도 저렇게도 하는구나
우리나라 전통은 팔술도
예, 예.
하는 얘기가 나오죠.
노숙에서 나왔고 풍물도 노숙에서 나왔고 오방 역시도 노숙에서
그래서 지난번에 그 도의회 다음
예.
나왔고.
아트홀에서 전시를 한번
예.
자, 이게 오방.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거기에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그
<laughs>
이게 길, 그게 길을 확실히 알아야 되니까
저기가 인터넷 신문에 무지무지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사람이 살을 이게 길을
홍보는 이런 때 하는구나 그랬죠. <laughs> 예.
예.
의미를 하는 거예요. 방향을, 오방, 동서남북, 중앙.
요것은 임춘자, 아니, 임춘자
아니,
이게 오방이란 말이에요.
선생님은 이 화해,
길을 안내를 하는 거야.
임춘자 예,
불교, 뭐,
여기서 그러면
명인님하고 불교 꽃꽂이니까 그렇고
예,
동쪽이 어느 것 같고 어느 쪽일 것 같아요.
이수희 씨가 이 불교 불 저기니까 나반존자니까 여기다가 예,
예, 그렇지. 이 선생님의 작품은 뭐,
딱
콜라보로
예, 그랬습니다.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예, 그렇게 해서 두 분이 같이 하신 거예요.
예.
동쪽이 어디일 것 같아요?
우리 명인들 이렇게 자꾸 해야 돼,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거는 향로, 향로가 연꽃
예, 그렇습니다.
동서남북,
모양으로 향로.
예, 예. 이게 동서남북이에요, 지금.
이야,
동서남북 중앙.
예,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멋있잖아요.
이건 중앙이 노란 거니까.
예, 그렇죠.
근데 동쪽이 어느 게 동쪽일 것
가치가 있고, 의미도
그렇죠.
같아요?
깊고,
딱 봤을 때.
예, 예, 두 분이 같이 하시면서 더 좋아지더라고요.
내
예,
그리고 여기는 책
느낌으로, 아, 이거는 동쪽일 거야.
예.
이런 느낌이 올 거 아니야. 그죠?
이수희 선생님,
어느 게.
이수임입니까?
예,
예. 그래서 콜라보 형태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유성배 명인님이
뭐 제 생각에 그 검은색이 동쪽같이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떨어진 겨.
예.
대장간 하시면서
자, 이게 동쪽이에요.
공부가 위험하니까 이것은 이제 덮어서 전시를
청색. 우리가 동해물과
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많이를 못 갖다 놓더라고요.
하면은 그게 뭐야?
이제
예,
물이야, 물.
저기한 것들이 많아서 위험한 것이
예.
석대, 이게 동쪽이에요.
많으니까. 예, 유성배
유성배,
동쪽이고,
논산.
논산.
예, 연산의 대장간에 있어요.
이게 서쪽이에요.
색깔색이.
네, 백의민족 할 때 이게 서쪽인데 서방정토라 그러잖아.
여기는 최설희 명인님의, 예.
사람이 죽으면 깨끗하게 가.
그러면은 갖고 얼마나
이게 여기서 해를 떠, 쉽게 말하면. 예? 여기서 해를 뜨면 해가 질 때가 어디예요? 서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서방정토라는 얘기가 나왔고, 이게 남쪽.
한 2,000평 미만.
회장님 잠깐만.
남쪽은 왜? 우리가 방향을 보면은 어디가 집을 진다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인터뷰 한번 하시죠.
제 작품 앞에서 해야지 또.
생각하면 남쪽 방향을 하죠.
옷을
항상 해가 많이 들어와요.
제 작품 앞에 가서 해야지.
회장님이 전체 설명 좀 하세요.
그래서 남쪽 방향을 많이 선호하잖아요.
통틀어서.
자, 축하드립니다.
이게 남쪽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뭐 전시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정열적인 색깔. 이게 장군 중에서도
예,
간단하게.
적토마를 통해 가루정이에요.
이번에는 우리 충청 명인들이
예.
빨간 말.
각자의 그 장르의 작품을 모아 한
장군이
음지.
자리에
예.
네, 이게
모아가지고 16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거기에는
매주 계속
북은 음지.
석공예, 목공예,
예.
모르는 분은 모르지 나 설명을.
또 화예,
이거는
맥간공예.
예, 맥간공예, 또 대장간,
양지. 이거는 음지.
예.
우리가 보면은 북쪽으로 이렇게
또 무속 부분,
예.
보면은 음지야.
화해.
예, 화예도 있고요.
그러니까
예.
또 모시삼선도 있고, 예,
우리가 북한 쪽이다, 소련 쪽이다 이렇게 보면은 눈이
문인화도 있고,
예, 문인화도 있고 사진도 있고,
많이 오고 얼음이 많고
사진도 있고.
예, 각자의 장르를 한 자리에 모여서 서산에서
이게 음지라고요. 음지. 이게 북쪽.
이제 이사하신 중에서도 못된 놈
잔치를 벌였습니다.
중복되지 않고 각 분야에서 한 분씩만 일부러 뽑으신 것 같아요.
색깔도 어둡잖아.
그런 분들이
예, 그랬어요? 아, 중복된 분이 있죠.
<laughs> 그 어떤 분.
화예가 4명입니다.
아, 그렇구나.
화예가 4명이고.
맞습니다.
황제야.
근데
그리고 석공예가
아까 우리 명인님도 설명 잘해주셨는데
더 세 분.
벼룩까지 해서 3분.
중국이나 한국이나 옛날에는 이 노란색을 서민들이 입지를 못했어요.
아, 제가 전시회를 이제 경기도, 인천, 서울 다 다녀보는데 충청 전시회가 가장 알차고 알뜰한 것 같아요.
금지령이 내렸어. 임금 아니면 이걸 입지를 못했어.
좀 다양하죠?
이 색깔 쓰지
예,
예, 다양하고
못했어요.
분야가 다양합니다.
재밌고,
일반인들. 그럼 뭐야?
더군다나 작품 수를 많이 놓으니까 그 작품 세계를 더 깊게 알아볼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중앙이라는 게 뭐야? 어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내가 중심이야.
서울 같은 데는 좁아가지고 두 점씩밖에 못 놓아야 되니까.
내가 왕이야.
맞아요.
내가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거야.
지방이 이제 그 관람객 수는
그래서
<laughs> 예.
적어도 뭐 이런 전시 공간이나 이런 걸 쓰기는 좀 넓게 풍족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중앙이야. 모든 게 중앙이야. 나부터 시작이야. 이게 무속에서는 이걸 조상으로 또 봐요. 그럼 뭐냐면 뿌리가 있어야 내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전시 한 번씩 하려면 몇 달씩 회장님 고생하셔야 되잖아요.
예, 뭐 작년까지는 제가 계속 사무국장을 맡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방 색깔, 오방에 대해서만
예.
올해 이제 회장을 했는데 이제 짐이 더 무겁습니다.
제대로 알아도 인생의 반대, 이게 인생 방향을 해주는 거거든요.
하여튼 뭐 멋지게 전시 잘하셔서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 뽑아봐요.
예, 예.
지금까지 충청지회 최차열 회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